그러면 우리 또 우리 둘이 에피소드가 많잖아요.
우리, 우리는 너무 많지.
우리 둘은 진짜 많다.
어, 우리는
저는 지금 가장 생각나는 걸 말해볼게요.
지금 가장, 아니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많이 이제 좋아졌잖아요.
네네네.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시기가?
시기가.
어어.
그래서 우리가 또 찜질방 가는 걸 엄청 좋아했잖아요.
네. 아, 그쵸. 저희 맞아요.
그래서 예, 요즘에 또 가고 싶더라고요. 이제 한참 못 가다가.
아, 풀려서?
예, 근데 가는 거 생각하니까 언니랑 이제 호박식혜 먹고 싶어가지고.
어어어, 네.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저희가, 그러니까 항상 예인이랑 저랑 찜질방 메이트였어요. 어, 어, 둘이서 항상 찜질방 같이 갔었는데, 저희가 항상 가는 곳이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가까운 곳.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하루는 저희가 거기서 식혜를 시켜 먹다가, 제가 옛날에 연습생 때 가봤던 곳 중에서 호박 식혜를 유일하게 파는 곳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신촌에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예인이한테 예인아, 우리 다음에는 너 호박 식혜 먹어봤냐고 하니까 예인이가 언니 호박 식혜도 있어요?
맞아.
이러는 거야. 내가 어.
언니가 엄청 자랑했어. 너 호박식혜 못 먹어봤냐고.
근데 진짜 그게 맛있어서 호박 식혜를 처음 들어봤대요. 야, 예인아, 그러면 나 다음에 찜질방 갈 때는 그 호박식혜 파는 데로 가자 해가지고 어, 좀 먼데 하루는 이제 그 신촌에 있는 호박식혜 파는 데로 갔어요. 근데 거기가 어, 바로 앞에 이제 내리는 버스 이런 게 없고 좀 어, 거의 이제 약간 등산 수준으로 약간 올라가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올라가야 돼, 이렇게. 응.
그래가지고 버스 정류장도 멀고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이제 막 지도 보고 거길 찾아가는데 거기 올라가는 길에 예인이랑 나랑 이제 예인아 우리 이제 한 번 오고 다시는 오지 말자.
맞아. 오지 말자. <laughs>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래 근데 심지어 갔는데 호박식혜 안 팔았잖아.
맞아, 호박식혜 안 팔았어.
어, 갔, 어, 갔는데 호박식혜는 이제 안 판대요.
그거 먹으러 갔는데.
그래가지고 근데 또 약간 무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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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치만 즐거웠어. 그리고 그날 우리 원래 우리 그때 외박 이런 게 안 됐는데 그날 우리 찜질방에서 자고 온 거 알아요?
음. 네네네. 그랬어요?
<laughs> 찜질방에서 자고 왔는데 심지어 다음날이 녹음이었어요.
네. 음. 아, 맞다.
근데 녹음 어, 뭐 녹음이었어.
자각몽, 자각몽 녹음이었어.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첫 번째 순서여가지고 이제 뭐 두 시부터 녹음이었나 해서 내가 언니 막 깼어.
맞아, 맞아, 맞아.
언니 우리 녹음 가야 된다 했더니 녹음 순서가 어떻게 되냐 해서 나부터다 했더니 나는 언제나 좀 뒤에였어요.
음. 어, 아,
언니는 했더니 그럼 어, 뭐 나부터 가라는 거야 언니가.
아, 꽃점인가, 녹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나 혼자 왔어 집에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때 왜냐면 너무 아침에 예인이가 이제 깨워, 깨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얘기하다 밤늦게 자지 않았어요.
늦게 잤어요. 예.
어, 늦게 자가지고, 그리고 또 찜질방이 시끄러워서 푹 못 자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몇 시간 못 잔 상태로 이제 녹음이 있어서 가야 되는데, 나, 내가 뒷차례였지.
언니가 뒷차례.
어, 난 뒷차례니까 좀 시간이 있는데, 예인이가 이제 첫 번째였나? 아무튼 거의 앞차례라서 가야 되는 상황이라, 근데 이제 예인이가 우리 가야 된다 깨우는데 너무 졸린 거야.
맞아요.
예인아, 니자 일단 너 먼저 가고 나 내 녹음 차례 때 갈게 이러고.
또 혼자 혼자 잤다?
네.
나 내가 막 깨우는데 막 안 일어나고. <laughs>
그래서 이제 따로따로 녹음을 갔던 그런 기억도 있고, 저는 하나 더 생각나는 게 그대에게 활동할 때 그 우리 거기 숙소 살 때 있잖아요.
맞아, 맞아. 오, 그때 그때 뭐야 뭐야? 그대에게는 이제 그 회사 근처 살 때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때 우리 항상 새벽에, 새벽까지 우리 얘기하고 시리얼 먹고 이럴 때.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시리얼을 왜 그렇게 먹었는지.
어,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그때 우리 둘이 새벽에 얘기하는 그 또 메이트였어요. 그래서 항상 얘기 다 하고 같이 씻어 세수했잖아.
맞아요. 맞아.
근데 같이 세수를 하는데 예인이가 갑자기 제가 세수를 하는데 엄청 웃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예인아 근데 너 왜 웃어? 이러니까는 갑자기 제 세수하는 모습을 막 흉내를 내는 거예요.
제가 똑같이 따라해줄게요.
응.
아, 나 먼저 씻을게.
약간 목소리 왜 그래? 목소리 왜 그래?
이렇게 안 되고, 어, 이렇게 안 되고 이 밑에 물 트는 거 있죠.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막 쾅쾅쾅쾅 나오는 거. 그거를 이제 이렇게 사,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걸 해서 귀, 귀, 이 조그만 손가락 손으로 귀를 이렇게 이렇게 닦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엄청 웃었죠.
네, 아, 저 원래 약간 세, 여러분 안 그러세요? 세수할 때 딱 여기 턱까지만 하세요? 아, 그죠, 그죠. 봐, 봐봐요, 봐봐요. 여기까지 다 한다니까요.
근데 난, 난 턱까지 해.
아, 진짜?
어, 어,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하고 아 목을 하네.
오.
근데 언니는 귀 뒤도 했어.
음.
그래서 귀여웠어. <laughs> 귀 뒤도 닦아서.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아무튼.
토끼 같았어, 토끼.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귀여웠어. 그립다.
아, 그러니까 재밌었는데.
<laughs> 그리워. 어, 너무 재밌었는데.
맞아, 맞아. 추억이 정말 많네요. 특히 예인 씨랑 저랑 추억이 끝도 없죠.
얘기하려면 뭐 끝도 없죠, 정말.
한도 끝도 없죠.
어, 너무 많죠, 너무.
네.